파리의 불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8번 태권브이가 출발대 다가섭니다. 이제 곧 출발합니다. 혼합 4등급 3세들의 1200m 경주 서울 2경주 출발했습니다. 전체 고른 출발 속에 먼저 앞서 나오는 7번 무초마초 라피도가 선행을 노리면서 안쪽 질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3번 파리의 불꽃과 1번 바람의 기억이 안쪽 자리를 내어주지 않으면서 2, 3위로 따라붙고 뒷선의 10번 브리도 챔피언과 4번 위즈스타, 바깥쪽에서 8번 태권브이와 5번 마이티 블리스까지 중위그룹 형성하고 있습니다. 하위 그룹에는 2번 히어로 퓨마와 9번 마이티 글리, 최하위로는 6번 황금송이 달리는 가운데 7번 무초마초 라피도가 바깥쪽 머리차로 앞서 있고 한가운데 3번 파리의 불꽃이 조금씩 앞서 나오기 시작합니다. 안쪽 1번 바람의 기억까지 세 마리가 만만치 않은 걸음 속에 이제 4코너를 선회 직선주로 바라봅니다. 3번 파리의 불꽃과 이동하 기수 이번 경주 데뷔전입니다. 3번 파리의 불꽃 가장 앞서 나오기 시작하고 안쪽에 1번 바람의 기억과 바깥쪽 7번 무초마초 라피도의 걸음이 무뎌지는 사이 더욱더 탄력적인 걸음을 내기 시작하는 3번 파리의 불꽃입니다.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3번 파리의 불꽃 데뷔전을 화려하게 불꽃을 피우면서 이동하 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 격차 계속해서 벌려내고 2위권 다툼에는 9번 마이티 글리가 2위까지 치고 나오면서 종반 3위권이 혼전입니다. 3번 파리의 불꽃과 9번 그 뒤 안쪽에 1번 바람의 기억이 3위 자리를 지켰습니다. 3번 파리의 불꽃과 이동하 기수 이번 경주 직선주로에서 독주를 이어나갔습니다. 가장 많은 관심을 받았던 3번 파리의 불꽃. 직전 경주 주행심사를 함께 치렀던 이동하 기수와 함께 데뷔전을 치렀던 3번 파리의 불꽃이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하면서 화려한 데뷔전.